네, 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레인보우 식스 팁과는 별로 상관은 없지만 재미를 위해서 Easter egg 관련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laughs> 레인보우 식스도 나 뭐 폴아웃이나 다른 Easter egg가 정말 화려한 게임들처럼 정말 많은 Easter egg가 있는 건 아니지만 나름 맵 곳곳에 조그만한 Easter egg들이 있거든요. 제가 요번에 네, 순서대로 한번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천루고요. 마천루 일, 일 층 용, 응접실을 가보면은 갑주 밑에 네, 헬멧과 마스크가 있는데요. 네, 혹시 알아보시는 분들 계신가요? <laughs> 네, 포아너가 출시되면서 패치되었습니다. 이 헬멧이랑 갑주는요, 매번 그 위치가 바뀌거든요. 칼이랑 갑주는 거의 그대로 있는데 이 포아너에 나오는 마스크랑 헬멧만요, 계속 랜덤하게 이 주변에서 왔다 갔다 모양이 바뀌어가면서 스폰됩니다. 네. 포아너를 안 하시는 분들에겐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네, 이 층 전시실인데요. 이 갑주에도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네, 눈치채셨나요? 네, 어쌔신 크리드 문양이 숨겨져 있거든요. 아직 어쌔신 크리드 일본 배경으로는 제가 알기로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사무라이들의 닌자 같은 암살 배경으로 한 어쌔신 크리드가 나온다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는 바로 옆으로 와서 집무실인데요. 천장에 보면 네, 많은 씨디들이 있는데 그 중에 밑에 쪽에 보시면 네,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도 있고요. 피씨 버전이 있네요. 레이맨부터 해서 네, 지금 제가 옵션이 그래픽이 울트라인데도 불구하고 원래 텍스처가 이런 거거든요. 레인보우 식스 시즈도 있고요. 파크라이 쓰리, 이거 가운데 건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텍스처가 뭉개져 있어서 이건 파크라이 프라이멀인 것 같고, 이건 또 뭘까요? 네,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옆에는 디비전도 있고, 네, 톰 클랜시 고스트 리콘도 있네요. 퓨처 솔저.
와치독스도 있고요. <laughs> 이 층 집무실에 게임 씨디가 있는데 피씨 버전 말고 노래방에 가면요, 네, 콘솔 게임도 있습니다. 시즈, 디비전, 네, 차일드 오브 라이트, 어쌔신, 라스트 트레인은 뭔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콘솔이 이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여기는 빈민가 맵입니다. 빈민가 맵에서는요, 외부 축구 경기장에 있는 축구공을 골대에 넣게 될 경우 어디에선가 어떤 네, 브라질 남자가 응원 같은 소리를 질러요. 잘 들어보세요. <laughs> 귀엽네요. 네, 여기는 운하맵인데요. 운하맵 구관 지하에 가보시면 화장실에 네, 야한 포르노 잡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째서인지 그 밑에 <laughs> 티슈 박스가 같이 있어요. 이게 이스터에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어, <laughs> 제 생각에는 일부러 티슈 박스와 포르노 잡지를 같이 그것도 화장실 변기 위에 두지 않았나 싶습니다. 짓궂은 제작진의 장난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건설 현장 스폰 지역인데요. 네, 이 공사하는 소음 같은 거 들리시죠? 이 소음 말고 배에 컨테이너 박스를 때리게 될 경우 누군가가 컨테이너 안에서 살려주세요, 사람이 여기 있어요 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네, 들으셨어요? 사람이 안에 갇혀있다고 살려달라고 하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은행맵인데요. 귀금속점 앞에서 스폰하시게 될 경우 앞에 신문 간이 가판대가 있는데요. 재밌는 신문기사들이 많습니다.
It's a sunny day. 화창한 날이에요. 라고 하면서 네, 스모크와 뮤트가 보이고요. Today is a great day 라고 하면서 테러리스트의 모습. Read this. 읽어보세요. Win this game if you dare to win this game if you dare. 이길 테면 이겨봐라. 이길 테면 이겨봐라. This text which does not say anything. You can read it if you want. <laughs> 이런 위트 넘치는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This, <laughs> this text is not meaningless. <laughs> 의미 없는 문구입니다. It was a good species. Hi there, I am someone. 뭐라고 써 있는 거죠? Good business this year. The market is growing. Economy. Money grow. <laughs> 여기는 대놓고 레인보우 식스가 good game 하면서 써져 있네요. 에프비아이 goes gently 하면서 애쉬 모습도 보이고 You are good. 어쌔신 크리드도 있고요. 개발진의 사-, 증명사진도 들어있고요. 재밌는 기사들이 읽어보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바틀렛 대학이고요. 벽을 보시면 많은 세계적인 명화들, 실제 있는 그림들인데요. 이런 그림들 사이에 이상한 그림이 낀 게 있습니다. 네, Painted in eighteen sixty-four by 레온 헤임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레온 헤임스는 네, map director의 팀장 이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보시면 어딘지 아시겠어요? <laughs> 네. 여기는 어딘지 아시겠나요? 레인보우 식스에 나오는 map들이죠.
바틀렛 대학의 이제 다른 맵들 사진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건 국경인 것 같고요. 요 안에 B 사이트 폭설하는 그쪽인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말 안 하셔도 어딘지 아시겠죠? 스폰 장소에 웬 여인이 서 계십니다. 컨설레이트에서 맵을 디렉팅한 사람이 아마 레온 헤임스고, 여기 국경도 마찬가지로 레온 헤임스인 것 같습니다. 어, Consulate 그 영사관에서, 그리고 여기 이쪽 지역에서 남자들이 서 있는, 여자가 서 있는 지역에 가면 뭐가 있을까 해서 가봤는데요. 여기 요 자리에는 다른 Easter egg는 발견하지 못했는데 혹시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네, 이 층에 트로피 전시실 가기 직전에 있는 벽에도 네, 마찬가지로 별장의 스폰 지역 그림이 놓여져 있습니다. 네, 여기는 클럽하우스인데요. 클럽하우스 지하에 가보시면 네, 여기 기념실인데, 기념실에 보시면 보이세요? 와치독스. 네, 이런 식으로 숨겨놨거든요. 제가 볼 때 이런 텍스처 같은 사진들 말고 이쪽에 있는 진짜 사진들 같은 사진들은 네, 프로그래머의 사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확하게 누군지 몰라가지고 네, Easter egg인지 아닌지 확신은 못하겠어요. 근데 확실히 왼쪽에 있는 사진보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이 네, 미묘하게 더 리얼리티하거든요. 저희가 봤을 때 여기는 그냥 그림으로 그린 것 같은데 여기는 마치 사진으로 찍은 것 같은 이런, <laughs> 이런 인물 사진들만 골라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Easter egg 모음이었고요. 맵은 제가 돌아다니면서 알고 있는 건 요 정도입니다. 어, 근데 맵마다 Easter egg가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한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너무 총싸움만 하시지 마시고 가끔 시간 나실 때 머리도 식힐 겸 한번 돌아다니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꽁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